안녕하세요. 이제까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내에서 코인을 굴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그 네트워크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현재는 폴리곤 네트워크라고 불리고요. 과거에는 매틱 네트워크였습니다. 폴리곤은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거래량 증대를 위해서 고안된 레이어 2 확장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이더리움 네트워크 ERC20을 이용을 해야 하는 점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과는 좀 다른 점이고요. 원래는 매틱으로 불렸었는데 올해 초에 폴리곤이라는 이름으로 rebranding을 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은 퀵스왑, 스시스왑 등이 있고요. 제가 오늘은 이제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준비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폴리곤 네트워크의 yield farming 서비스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내에서 수수료로 쓰이는 BNB가 있다면 폴리곤 네트워크에서는 매틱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 매틱이라는 코인은 지금 국내 거래소 중에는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고요. 해외에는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곤 네트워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매틱 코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우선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하려면 메타마스크에 폴리곤 네트워크를 연결시켜 줘야 됩니다. 지난번에 메타마스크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네트워크를 연결시킨 것과 동일하게 연결시켜주면 되는데요. 메타마스크에서 이제 맞춤형 RPC를 누르고 네트워크 이름, 새 RPC, 체인 ID, 통화기호, 블록 탐색기 등을 입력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이름은 Matic Mainnet, RPC URL은 다음과 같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체인 ID는 137, 통화기호는 Matic, 블록 탐색기 URL도 아래와 같이 적어주시고 저장을 누르시면은 메타마스크 내에 이더리움 mainnet이 있고요. 아래쪽에 저희가 자주 썼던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네트워크가 있고요. 그리고 매틱 mainnet이 이번에 새로 생긴 겁니다. 이렇게 매틱 네트워크를 메타마스크에 연결을 시켜 주었고요. 그리고 폴리곤 네트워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매틱 코인을 구매해야 되는데 국내에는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코인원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또는 해외에서 바이낸스에서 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제 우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한 코인이 있는데요. 이더리움을 조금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폴리곤 네트워크에 매틱 코인을 전송하기 위해서는 ERC20, 그러니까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할 때 이더리움이 수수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랑 매틱 코인을 먼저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이더리움과 매수한 매틱을 메타마스크에 이더리움 mainnet으로 전송하셔야 됩니다. 코인원에서 매틱을 구매했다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바로 전송을 하면 되고요. 바이낸스에서 구매했다면은 바이낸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전송을 시켜 주셔야 합니다. 메타마스크 주소로 전송시켜 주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mainnet에는 이더리움이 조금 들어있고 그 다음에 매틱 코인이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실제 매틱 네트워크로 매틱 코인을 전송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요. 폴리곤 월렛으로 먼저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에 매틱을 클릭하면은 매틱 토큰이 있고 플라즈마가 있고, 여기 deposit을 먼저 클릭을 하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 내에 있는 매틱을 매틱 네트워크, 그러니까 폴리곤 네트워크로 전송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더리움 네트워크 메타마스크에 있는 매틱 개수를 넣고 그리고 transfer를 누르면은 매틱 네트워크로 전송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승인을 두 번 해줘야 되고요. 가스비로 이더리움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더리움이 필요한데 제가 이걸 했을 때는 한 두 개 승인을 하는데 한 40달러 정도 소비가 됐던 것 같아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게 이런 점에서 약간 겁이 나기도 하네요. 그렇게 해서 매틱 네트워크로 이제 매틱 코인을 전송했으면은 저희는 이제 매틱 네트워크 내에서 DeFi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매틱 네트워크에 이제 매틱 코인이 들어오게 됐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매틱 네트워크의 이 DeFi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제가 폴리곤 네트워크에서 yield farming 중에 하나인 폴리캣 파이낸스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를 따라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referral 주소입니다. 네, 폴리캣 파이낸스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기존에 저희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내에서 봤던 팬케이크스왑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왼쪽 하단에 거버넌스 토큰인 피시 토큰의 가격도 보이고요. 이 폴리캣 파이낸스는 지금 런칭된 지 약 3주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거버넌스 토큰의 가격 변동이 아주 심하니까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yield farming 서비스를 이용할 때 주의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는 yield farming 서비스의 TVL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Total Value Locked인데요. 지금 이 서비스 내에 투자가 되어 있는 그 토큰의 그 달러 가격을 표시해 주는 거고요. 이게 너무 적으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폴리캣 파이낸스에는 TVL은 약 한 2억 1천만 달러 정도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상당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버넌스 토큰 가격의 변동을 확인하셔야 돼요. 처음에 yield farming 서비스가 시작됐을 때 최초로 들어가면은 거버넌스 토큰이 막 상승하다가 갑자기 막 크게 하락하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 지금 피시 토큰의 가격을 보면은 시작했을 때는 15달러에 시작을 했고요. 지금 며칠 전까지는 65달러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그러다가 다시 지금 29달러로 지금 하락해서 지금 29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폴리캣 파이낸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왼쪽에 vault가 있고요. 그 팬케이크스왑의 vault랑 같은 겁니다. Auto compounding을 하는 이제 서비스고요. 다양한 풀들이 지금 있습니다. 자동으로 복리 효과를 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vault의 장점으로는 출금 수수료가 0.1% 들어요. 피시 토큰을 이용하지 않은 vault에 한해서요. 피시 토큰을 이용하는 vault에는 아마 수수료가 없을 거예요. 이 vault의 특징은 LP 토큰들도 stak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단점으로 보면은 LP 토큰들의 APY는 높은 편이긴 한데 단일 토큰들의 APY는 그렇게 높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일반 시중은행의 금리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farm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farm에는 지금 세 가지 풀이 있는데요. 피시랑 매틱 토큰을 이용한 LP 풀이고요. 다 같은 피시랑 매틱을 이용한 LP 풀이에요. 그런데 이제 퀵스왑에서 LP 토큰을 만드느냐, 스시스왑에서 LP 토큰을 만드느냐, 그리고 디파인에서 LP 토큰을 만드느냐에 따라서 풀들이 각각 다르게 존재하고요. 저는 여기에 지금 한 400달러 정도 어치를 넣은 것 같아요. 피시 토큰 자체가 약간 그 거버넌스 토큰이기도 하고 변동도 심하고, 거버넌스 토큰을 이제 다른 말로는 곡괭이 코인이라고도 하는데 항상 이걸 사용할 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풀을 한번 가볼게요. 풀은 이제 단일 코인 풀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복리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제 수동으로 재투자를 해주셔야 됩니다. Harvest하고 이제 stake를 다시 해주고 하는 거고요. 피시 토큰 같은 경우는 deposit fee가 없고요. 그 외의 풀에는 deposit fee가 4%씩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폴리캣 파이낸스의 사용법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의 팬케이크 스왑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오픈 소스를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P 토큰 생성할 때 스시스왑, 퀵스왑을 잘 확인하시고 해당 풀에 staking 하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폴리캣 파이낸스 referral 링크가 있으니 이곳으로 들어가셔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